봄달래는 딱 지금 향이 죽이는 거 아시죠? 달래하면 생각나는 두 가지, 달래장하고 달래초무침 비법 알아가셔요. 먼저 달래는 이렇게 산달래랑 그냥 달래로 나눠지는데요. 산달래는 약으로 쓰일 정도로 굉장히 효능이 좋고 맛도 더 풍성하다고 하네요. 저는 그래서 산달래는 달래장으로 해먹고 그냥 달래는 무침으로 해먹습니다. 미리 손질한 산달래를 잘게 썰어서 달래장을 만들게요. 쪽파 한 줌도 잘게 썰어주시고 홍고추랑 청양고추도 잘게 썰어주셔요. 여기다가 고춧가루 세 큰술, 양조간장 두 컵, 간아리 세 큰술, 맛술 두 큰술, 간마늘 한 큰술, 쌀조청 한 큰술에 참기름 세 큰술 넣고 깨쬐간 넣어서 잘 섞어주면 기가 막힌 달래장이 된답니다. 요 그냥 딸래는 반틈 썰어주시고 양파 한 개를 얇게 채 썰어주셔요. 여기다가 고춧가루, 식초, 물엿, 양조간장, 참기름을 두 큰술씩 뿌려서 싹 버무려주면 끝! 깨쬐간 뿌려서 맛나게 잡수셔요. 산타할매 구독은 사랑이여라.